점 타실래요? 미친 자식. 와, 이 방향 뭐지? 어머, 심장이 떨려. 아, 그래도 떼요님 룰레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10,000원 진짜 감사합니다. 렉 걸렸는데요, 캠이? 캠 렉 걸렸습니다. 예, 리액션으로 윙크할라 했는데 캠이 렉 걸렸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왜 렉 걸렸어, 저거? 어, 됐다. 집 대문에 붙여놓으면 도둑은 안 들겠다고? 그 개조심처럼 내 사진 붙여놓고 조심, 그냥 이렇게 두 글자만 써놓을까? 현재 거주 중 조심.
강해지기를 바랬어. 행여 상처받지 않게.
이게 무슨 창법인지 아세요? 오태식 창법.
고 했을까? 꼭 그렇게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지워내는 게 맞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때.
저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방송 끝나면은 책 읽기, 클래식 음악 틀어놓고 책 읽고, 그 다음에 뭐 가끔 마음을 평화롭게 하기 위해 명상 같은 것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집 앞에 놀이터 가가지고 초등학생들 축구하고 있을 때 공 뺏어서 발로 차고, 공도 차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아파트 앞에서 애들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가서 도와주고, 그러고 살아요. 마가! 오! 끌어! 마가! 글래스! 적당히 하시라고요. 예? 안되겠어. 나도 오토튠 깔고 저 노래 부른다. 아, 그냥 저는 제가 제 목소리 그냥 저 자체 오토튠 넣을게요. 자꾸 자꾸 아찔함 이렇게 위험한 이렇게 내 손을 꼭 잡아줘. 롤러코스터 와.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롤러코스터. 그리고 내가 초5 때 반에서 연애하는 게 너무 부끄럽고 막 그런 거야. 막 애들이 초등학생들은 막 반에서 누구랑 누구 사귀면 놀리잖아. 아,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걔랑 커플 핸드폰 고리 하려고 내가 콤마였나 그랬을 거예요. 문방구가 모닝글로리 말고 콤마라고 있어. 거기 가가지고 2,000원짜리 두 개를 사가지고 하트 달린 걸로 두 개 산 다음에 하나는 내가 끼고 하나는 다음날 학교 가가지고 걔를 줄 때 그냥 이렇게 자, 야 이거 뭐 커플 핸드폰 걸이다 뭐 이러면서 막 주거나 아니면은 야 받아 이런 식으로 줬어야 되는데 <laughs> 그냥 걔 책상에다 툭 던지고 야 핸드폰에 걸어 이러고 지나간 거예요. 완전 씹 상남자처럼. 그래놓고서는 집 가서는 걔한테 문자로 아까 내가 준 선물 잘 받았어? 아까 나 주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그랬어. 정말 미안해 <laughs> 막 그러면서. 진짜 귀엽지 않냐? 난 지금 생각하면 되게 귀엽거든? 아, 나도 초등학생 때 잼민이 시절엔 저랬구나. 나도 다름없는 잼민이었구나 이러면서 되게 귀엽거든? 그러고 또 미련한 짓을 합니다. 아, 나 이거 씨, 나 이거까지 말해야 되나? 헤어지고 나서 중학교를 갔는데 하필이면 또 같은 중이 된 거예요. 아니 원래 그냥 생각만 나고 그랬었는데 급식실에서 만났어요. 애가 너무 이뻐진 거예요. 아 진짜. 그래가지고 밥 먹으면서 우와, 내 전 여친인데 쟤 왜 이렇게 이뻐졌냐? 이러고 집에 가서 또 문자로 고백을 했는데 다음날까지 답장이 안 오는 거예요. 아, 답답해가지고 또 그 다음날 하교한 다음에 내가 문자 보냈지. 너 왜 답장이 없어? 이랬더니 답장이 없으면 싫다는 소리인 거 모르니? 너 진짜 눈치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없구나. 꺼져줘 이러는 거예요. 가지고 바로 상처받고 그만. 다음에 아! 망띵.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금 또 엎어야 돼, 저금 또. 아, 쇠도 걸리겠어, 씨. 아, 손에서 쇠 냄새밖에 안 나요, 요새. 아, 인간 블린치 크랭크야, 뭐야. 마법에선 깡통 로봇, 씨. 에이씨! 타라 해놓고 강종시키. 룰렛에 영도에 그냥 정신없네, 씨.
이거는 이말년 씨 핵노맛 식재료를 주자고 자신의 노맛을 어필하는 그런
저금통도 엎어야 되고, 아. 카트 방금 켰는데 다시 꺼야 되고, 씨.
이제 노마심을 겨루고 있고요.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네요.
이말년 씨에서
콩고기죠.
2 더하기 2는
콩고기가
소년이 콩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18,000원 남았어요.
네, 방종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방금 나 진짜 담고 있는데. 방금 다 담아가지고 빼려고 했는데. <laughs> 즐겁다. <laughs> 즐겁다. 감사합니다.
<laughs> So happy. I'm so happy. Very very happy. Nice. Thank you. I'm happy happy. Oh shit, iron smell. 상대 7연패 중이라. 이런 마음 약해지는데. 상대 7연패 중이래요. 상대의 기분이냐 5,000원이냐. 5,000원이지. 5,000원이면은 어? 김종구 가서 치즈돈가스가 하나야. 5,000원 추가? 빡 집중할게요. 우리 팀 1등으로 보내고 2등으로 게임 1, 2 마무리 carry 클래스. 믿고 있었냐고. 아, 그리고 사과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항제입니다. 채팅창 위에 보시면 항제 carry로 팀 우승 시 10,000원이 걸려 있습니다. 게임을 하던 도중 상대방은 이번 판도 지면은 8연패라고 하셨지만 저에겐 10,000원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8연패를 줬습니다. 죄송합니다. 저의 미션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상대분들에게 정말 죄송하고, 저는 저 10,000원으로 맥도날드 가서 더블 195 버거 라지 세트랑 상하이 치킨 스낵랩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